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프스 하동종합복지관 우쿨렐레 강사 임성렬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우쿨렐레 강의 첫 번째입니다. 영상으로 하는 건데, 대면으로 하면은 이렇게 상세하게 이렇게 세심하게 할 수 있지만 비대면이라서 여러분들이 좀 더 노력을 하셔야 이 주법들을 익힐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왈츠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왈츠. 그 대신에 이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조회수도 올라가고 그러면은 더 제가 더 열심히 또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왈츠라는 이 리듬을 스트로크 주법을 연습을 할 텐데요. 왈츠는요 보통 4분의 3박자예요. 4분의 3박자라서 4분의 3박자라는 얘기는 한 마디 안에 박자가 3개가 들어가요. 4개가 들어가면 4분의 4박자가 되고요. 3개는 4분의 3박자예요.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반복이 돼요. 그래서 3개씩, 3개씩, 3개씩 쪼개어서 이게 곡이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4분의 3박자에 4분음표가 3개가 들어가야만이 왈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리듬을 말 리듬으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트로크는 전부 다 다운 스트로크로 해주세요. 다운 스트로크로. 다운이라는 거는 밑으로 내리는 거예요. Up stroke는 어딜까요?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리듬입니다. 쿵, 짜, 짜, 쿵, 짜, 짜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걸 세실 때 이게 한 박자가 충분한 자기의 박자 길이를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일단 첫 번째 리듬을 우쿨렐레를 가지고 먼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그 코드죠. C 코드. 그냥 단순하게 C 코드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쿵, 짜, 짜, 쿵, 짜, 짜, 쿵, 짜, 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하고 유념해야 될 게 뭐냐면은 첫 번째 박자, 왈츠는 첫 번째 박자에서 꼭 액센트가 들어간다는 거. 액센트가 들어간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쿵, 짜, 짜.
쿵, 짜, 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첫 번째 리듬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몸에 습득이 되면은 그 다음에 두 번째 리듬으로 가요. 이 첫 번째 리듬의 변형 주법입니다. 그래서 리듬이 조금 많아지거든요. 두 번째 주법이에요. 두 번째 주법, 액센트는 똑같이 첫 번째 박자에 들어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박자에서 리듬이 한 개씩 더 추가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세실 때 어떻게 세냐면요. 이렇게 집에서 연습을 하세요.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그래서 여기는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반복, 되돌이죠. 반복해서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C, F, G7, C 코드로 되돌아오는 거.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한 두 마디나 두 마디나 한 세 마디 정도로 한 코드를 가지고 하시고 그 다음 코드 넘어가는 거, 그 다음 코드 넘어가는 거 하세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두 마디씩, 두 마디씩 할게요. C, F, G7 다시 C로 맞추는 걸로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F, 하나, 둘, 셋, 하나, G7, 하나, 둘, 셋, 하나, 둘, C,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이렇게 맞춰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리듬. 하나, 둘, 셋. 자, 이거를 단순하게 그냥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해요. 여기서 하나 하고 난 다음에 올라올 때 바로 치는 게 아니고 하나 치고 손은 그대로 올라와야 돼요. 공피킹이라 그래요. 하나 치지 말고 그대로 올라오시고 다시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자, 이 두 개를 연결을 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 이 코드대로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구간은 저를 따라서 같이 반복해서 연습을 해보시면은 훨씬 더 실력이 빨리 향상이 되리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중간에 제가 하다가 실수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자, C, F, G7, C 코드로 갈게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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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잘 보셨죠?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면 하루에 한 10분씩만, 한 일주일만 하시면은 이 왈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완전히 마스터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실 때 C, F, G7, C 코드 이거를 이 구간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면서 하시고요. 또 하나 코드 제가 숙제를 하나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 F, G7, C 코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적어 드릴게요. A, D, E7 다시 A 코드로 오는 A, D, E7 다시 A 코드로 오는 이 구간을 여러분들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코드도 제가 한번 해보고 일단 왈츠에 대한 수업은 첫 번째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A 코드는요 3번 줄, 4번 줄. 그 다음에 D 코드는요 4번 줄, 3번 줄, 2번 줄. 그 다음에 E7 코드는요 4번 줄, 3번 줄, 1번 줄. 이렇게 되죠. 그래서 A, D, E7 다시 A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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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예, 이렇게 맞췄죠. 이거를 오늘은 단순하게 이렇게 연습을 했지만 노래에 따라서 다 리듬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4분의 3박자 노래를 하나 선곡을 하셔서 이런 쉬운 코드로 선곡을 하셔서 집에서 꾸준하게 연습하시면 아마 방학 끝나고 오시면은 저보다도 잘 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왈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8비트 고고, 슬로우 고고, 고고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 리듬을 가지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열심히 하는 거 저하고 약속해 주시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